다시 사회의 건전한 구성원으로 무너진 삶을 복원하는 동행. 모두다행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유형별 운전면허 구제 정보를 소개하는 운전면허 구제 별별 유형 코너입니다. 모두다행정사는 한순간 실수로 인해 면허가 취소가 돼 생계가 막막해진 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잘못된 정보 대신 확실하게 맞는 답을 제공해드리고 시청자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목적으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음주운전 이 회 적발, 즉 이진 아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을 보시죠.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오일 윤창호법 이 번 도로교통법 개정안에 대한 전격 발효로 음주운전과 관련된 법규 적용에 지각 변동이 일어났습니다. 윤창호법 이 번의 골자 중 하나는 과거 세 번이 적발되면 면허가 이 년간 취소가 되던 것이 이제는 두 번만 적발이 되어도 면허가 취소가 되는 것으로 바뀐 점입니다. 그런데 현장에서 많이 혼동이 되는 부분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두 번 적발이라는 대상이 어디에서 어디까지를 의미하는가입니다. 즉 윤창호법 시행 이후 두 번 적발을 의미하는 것인지, 아니면 윤창호법 이전에 적발된 경우도 해당이 되는 것인지, 윤창호법 이전까지 해당이 된다면 과연 언제부터 날짜가 해당이 되는 것인지에 대한 의문입니다. 이에 대해서 경찰청은 다음과 같이 사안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먼저 과거의 전력도 포함이 됩니다. 따라서 윤창호법 시행 전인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사일 이전에 정지, 취소, 측정거부, 사면, 기소유예를 포함해서 음주 전력이 일 회 이상이면 음주운전 이 회 이상으로 면허는 취소가 됩니다. 이 회 이상 음주운전 면허 취소, 처분 시 취소 결격기간은 이 년이며 구성 중 음주사고가 이 회 이상 있으면 결격기간은 삼 년입니다. 즉 윤창호법 시행 후 일 회, 윤창호법 시행 전 일 회 이상으로 조합이 되면 면허가 최소 이 년 이상 취소가 된다고 보면 됩니다. 이 경우 윤창호법 시행 전 기간의 개수 시점은 정확하게 이천일 년 칠월 이십사일이며 사고의 경우에는 이천일 년 유월 삼십일로 산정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르면 윤창호법 이전에 두 번 적발된 경우, 예를 들어 이천삼 년 일월 일일에 일 회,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사일에 이 회째가 적발된 음주운전자는 여기에 해당이 되지 않는데요. 윤창호법 시행 후 일 회라는 조건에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모두다행정사는 여러분에게 보다 정확한 정보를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티비나 유튜브에서 모두다행정사를 검색하시면 더욱 많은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모두다행정사 네이버 카페에 어떤 질문이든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최대한 자세하게 답을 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카페 질문 게시판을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였습니다.